할렐루야! 바이블 프로젝트 삼 탄 왕을 찾아 떠나는 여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함께 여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읽을 성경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십삼 장, 이십사 장입니다. 사울의 질투로 인한 다윗의 고난은 끝없이 이어집니다. 특히 이러한 고난이 다윗에게만이 아니라 그를 따르고 도와주었던 많은 사람들에게까지 미치게 됩니다. 다윗이 가드에서 빠져나온 사실을 사울 왕에게 고하지 않았다고 사울은 신하들을 질책하였고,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와주었다는 이유로 제사장들을 모두 죽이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에 있는 남녀와 아이들까지 죽였습니다. 다윗을 향한 사울의 분노는 식을 줄 몰랐고, 오히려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다윗을 심판하려는 악한 모습까지 보이게 됩니다. 반면 그 와중에서도 다윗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고난받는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하게 됩니다. 본인의 목숨을 지키는 것도 쉽지 않은데 다윗은 사울과 대조적으로 백성들을 사랑하고 자신의 직무를 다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의 뜻과 계획대로 성급하게 그리고 마음대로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위급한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다윗을 선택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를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믿고 의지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확신한 다윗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했던 것입니다. 사울은 망할 수밖에 없는 길을 갔고 다윗은 흥할 수밖에 없는 길을 가는 것을 보면서 왠지 마음이 씁쓸해집니다. 그리고 다윗이 성공할 수밖에 없었던 아주 활용점정이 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십사 장입니다. 다윗을 추격해서 엔게디 황무지에 이른 사울은 그곳에 있었던 한 굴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마침 굴 안에 있었던 다윗은 부하들의 권고에도 불구하고 사울을 죽이지 않고 그의 옷자락만을 베고 살려서 보냅니다. 사울이 굴 밖으로 나간 후에 다윗은 사울에게 나타나서 자신이 사울을 죽이지 않겠노라고 맹세하며 사울과의 화해를 요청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사울은 잠시나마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다윗에게 용서를 구하며 집으로 돌아가는 내용이 이십사 장의 내용입니다. 권선징악이란 말이 있습니다. 악인은 벌을 받아야 하고 의인은 결국에는 상을 받고 행복하게 끝이 나야 합니다. 신데렐라 스토리를 보면 결국엔 신데렐라의 잘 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마음이 시원해짐을 느낍니다. 권선징악은 사람에게 주는 쾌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스토리는 다릅니다. 권선징악이 적용되기도 하지만 그 근본에는 은혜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은혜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바라볼 줄 아는 사람은 사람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미천한 사람을 존귀하게 여깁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깊이 알면 알수록 한 영혼이 세상보다 얼마나 더 귀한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대할 때 경거망동하지 않습니다. 가볍지 않습니다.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그에게서 무언가를 받으리라는 기대도 없습니다. 예수께서 자신의 몸을 이 땅에 죄된 인류를 위해 대속물로 주셨던 것처럼 그저 사랑을 주는 것으로 만족하고 기뻐합니다. 사람을 만날 때 감사하고 기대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만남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해 주실 것이 있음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좇아 짐승을 사냥하듯 다가오는 사울을 다윗은 함부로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자를 죽임으로써 정당방위가 인정될 수 있고 사람들에게 오히려 리더십을 얻는 기회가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강점은 여기 있습니다. 그는 세속의 논리를 따르기 이전에 하나님의 뜻을 궁금해했습니다. 하나님이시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하나님은 왜 나를 이러한 상황 가운데 두는 것인가?
그러기에 그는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참았던 것입니다. 그는 권선징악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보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그러해야 하지 않을까요? 많은 지혜자가, 권력 있는 자들은 이 땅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많은 책들이 출판되고 인터넷에 그들의 수많은 지혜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잠언은 우리에게 이렇게 충고합니다. 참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다. 지혜는 인간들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논리와 또 지혜를 따르면서 이 땅에 살아가야 할까요? 성도 여러분, 마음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하나님의 선하심에 인도하심을 믿고 그분의 능력의 팔을 붙잡고 다윗처럼 참고 인내하며 또 살아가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실 것이고 다윗의 인생 가운데 형통함을 주셨던 것처럼 나에게 영적인 형통함과 나와 동행하신 은혜가 우리 인생 가운데 영원히 떠나지 아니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한 왕을 찾아 떠나는 여행 어떠셨습니까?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또 성령님과 함께 떠나는 여행 가운데 행복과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읽을 성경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육 장, 이십칠 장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또 은총이 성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